네, 다음은 백기영 선생님께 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백기영 선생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유봉계 선생님께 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패 유봉계 선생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자리에 또 함께하신 가족분들도 굉장히 자랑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은 주장현 선생님께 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패 주장현 선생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졸업생들의 마음을 담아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태성 선생님께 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패 주태성 선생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한문자 선생님께 패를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패 한문자.